거만할만 흩어질만 만두만. 급수가 좀 높습니다. 뒤에 있는 한자 특이한데 다 만발음입니다. 앞에 추가만 잘 보시면 됩니다. 마음심 들어가면 일을 항상 오래 끌고요. 게으름 피우는 사람 마음입니다. 그래서 거만하다, 교만하다, 오만하다, 자만하다, 태만하다. 좋은 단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고 보면 게으르고 <laughs> 늦는 건 나쁘다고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물수입니다. 물이 쭉 흘러가는데요. 퍼져갑니다. 단어는 만연하다, 산만하다, 만화, 만평. 보시면 흩어져 있는 그림이라고 보는 겁니다. 만두만은 먹을 건데요. 먹는 음식 중에 만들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, 길게 끓어야 되는, 정말 만두 간단하지 않지요. 그래서 만두, 밀가루 등에 반죽하여 소를 넣어 비는 음식인데 제갈량이 제사를 지낼 때 물결을 잔잔하게 할 때 사람의 머리가 필요했는데 그 머리 진짜 사람을 죽일 수 없어서 머리 모양으로 만든 음식으로 제를 지내 잘 건너왔다는 유래에서 만두, 사람 머리를 닮았다 해서 머리두를 쓴다고 합니다. 거만할만 흩어질만 만두만 구분합니다.